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조금 아까까지 길이 막혀 있었어요. 여기. 제가 나오려니까 이리 가야 되나 저리 가야 되나 고민했는데 길이 빡 뚫렸습니다. 바로 나올 수가 있었어요. 어제까지 막혀있던 것이 이제 뚫릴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먼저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이곳까지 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근데 왜 오셨습니까?
민경욱을 위해서.
그렇죠? 민경욱을 위해서 왔죠? 예. 예. 그러면 정말 용사답게 좀 당당하게 용기도 내고 책도 사고 <laughs> 우리 민경욱 의원 말하는 거 널리 널리 잘 전파해 주셔야 됩니다. 그게 동지 아니에요.
네.
그렇죠? 예. 긴 얘기를 하면 또 꼰대 들을 수도 있을 거야. 어느덧 제가 보니까 나이가 조금 늘었더라고요. 그래서 말을 짧게 하려고 그러는데 여러분 좀 기억나기 좋게 하려면 어떻게 할까 이러다가 여러분 이제 민경욱 의원의 이름을 삼행시로 한번 제가 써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 음을 떼세요. 민경욱은 한다. 경험이 많잖냐? 우길승천. 이번에 하는 모든 것이 다 승리라고 하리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도 그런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이제 뭐 막 시작했습니다. 오늘만 행동하면 안 돼요. 우선 언제까지 일을 하셔야 됩니까, 여러분?
승리할 때까지.
예, 우선 이번 총선에서 민경욱이 승리할 때까지 여러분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.
네.
그냥 와서, 예, 이렇게 와서 그냥 구경하고 박수 몇 번 치고 이거 가지고는 안 돼요. 예, 끝까지 이제 뭐 많이 남지도 않았잖아요. 그때까지 여러분들이 부지런히 다니시고 부지런히 전하시고 부지런히 또 외치시고 민경욱 이름을 입에다 달고 사셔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 온 분들은 아주 열혈 동지 아닙니까? 근데 이것만 갖고서는 안 되죠? 그러니까 우리 주변에도 정말 여러분들이 홍보대사가 돼서 뭐가 되라고요?
홍보대사.
여러분이 대사가 돼요, 대사. 홍보대사가 돼서 민경욱을 널리 전하시고 알려주셔서 민경욱이 꼭 뜻을 이룰 수 있도록 그게 바로 우리 부방대가 뜻을 이루는 것이고 황교안의 뜻을 이루는 것이고 우리 국민의힘이 뜻을 이루는 것 아니겠습니까? 출발점은 어디라고요? 민경욱의 승리! 네, 그때까지 계산 잘 해가면서 하나하나 이렇게 잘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그러면 안녕. 오, 안녕.